정책수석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관세 협상은 대장동 때와 꼭 닮아 있습니다. 대장동 논란 초기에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이 직접 이익 환수 설계를 주도했다면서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. 그런데 이익 환수 조항 삭제로 논란이 일자 내가 결정 안 해서 모르는 일이라는 취지로 실무자들에게 책임을 떠넘겼습니다. 한미회담 볼까요? 트럼프 대통령이 지원 약속, 합의문조차 필요 없을 만큼 잘된 협상이라더니 협상 실패가 드러나려 하자 미국 요구 방식대로 하면 탄핵당했을 것, 또 IMF 수준의 위기가 올 것이라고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. 출국 직전에 대통령은 외국 군대라는 말로 미국을 겨누고 이후에 민주당은 반미 감정 불쏘시개 지피고 있죠. 불리하면 남 탓하고 빠져나가기, 시장 때 버릇 대통령 때까지 통할까요? 대통령이 미 재무장관을 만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은 의약품 관세 100%, 3,500억 달러는 선불이다, 한국에 포화를 퍼붓고 있습니다. 3,500억 플러스 알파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도대체 합의문조차 필요 없는 그 잘된 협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겁니까? 그런데 미국에서 이 대통령은 별도 한미 정상회동 없음, 트럼프 주최 만찬 불참, 단 몇 분이라도 만나서 설득해야 할 트럼프 대통령만 피해 다닌 건 아닌지 국민들은 의아해합니다. 국익을 위해서라면 트럼프 대통령의 바지가랑이 사이라도 기겠다라고 말했던 이 대통령은 대체 어디에 있는 겁니까? 유엔에서의 상황이 전해지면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심리적 저항선인 1,400원을 뚫었습니다. 자동차, 부품업계는 패닉입니다. 미국과 치킨게임하는 이 정부의 고래싸움에 기댈 곳 없는 국민만 피해자가 되고 있습니다. 이재명 정부는 사법 장악, 언론 장악할 그 시간과 힘이 있다면 관세 협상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흑막을 공개하고 나라 살리는 데 집중하십시오. 위기입니다. 이상입니다.